안녕하세요, 영근샘입니다. 문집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문집에 들어가는 내용, 크게 들어가는 내용들, 일기, 글독루기, 작품, 그리고 편지, 사진, 이런 내용들은 앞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문집을 앞에서부터 쭉 이렇게 채워나가는 이야기들, 앞서 말씀드렸던 그 큰 것들 빼고요, 작은 것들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문집을 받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뭔가요? 표지죠. 그죠? 크게 두 가지로 합니다. 하나는 학생들 이렇게 단체 사진을 한 장, 두 장, 그리고 뒤에는 하나, 둘, 세 개 엮어서 했고요. 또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꾸민 표지를 편집해서 앞, 뒤로 모든 학생들께 들어가게 했습니다. 물론 학생 한 사람의 작품으로 표지를 꾸밀 수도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죠. 어, 표지가 도드라지는 장점이 있으나 많은 학생들 표지를 다 담기는 어렵죠. 그래서 가면 갈수록 많은 학생들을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표지를 담을 때는 학생들에게 미술 시간을 좀 활용하면 좋고요. 이게 한두 시간 만에 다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말에 이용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다듬어도 좋겠다고 하고요. 집에서 새로 만들어도 좋다고 합니다. 네, 오 학년 학생 중에 수진이라는 학생은 새벽 다섯 시까지 표지를 만들었다고 했는데요. 그 작품의 솜씨가 대단했습니다. 문집을 이렇게 딱 열면은 그 다음 보이는 것이 목차입니다. 차례라고 그러죠. 이렇게 차례가 있습니다. 주제 있으면 쪽 있으면 되는데, 제가 이제 조금 더 시간 쓰는 것은 어, 학생들마다 일기와 글독루기를 바로 찾을 수 있게 쪽수를 써줍니다. 이건 한국 글쓰기 교육연구에서 여러 선배님들의 문집을 보면서 배운 점인데요. 학생들이 가장 먼저 보고 싶은 게 누구의 일기예요? 자기 것이죠. 자기 내용을 보고 싶죠. 그때 자기 이름을 찾아서 바로 그 쪽수를 펴면 되겠죠. 그럼 이때 주의했던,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 편집하는 과정에서 한쪽만 달라져도 전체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쪽수를 쓰는 것은 제일 마지막에 해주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유심히 보시면 조금 색깔이 다른 부분들이 있죠. 간지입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주제별로 간지를 넣어주거든요. 간지를 넣을 때는 색지를 좀 달리 하는 게 좋고요. 요즘은 그림 편집 프로그램이 워낙 많이 잘 쓰시잖아요. 그걸로 그 특징에 맞게끔 꾸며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차례로 이 문집을 엮을 것인가를 또 주의하는데요. 저는 학생들 것이 앞에, 그리고 기록이라든지 제가 쓰는 거는 뒤쪽에 싣습니다. 뭐 대부분 선생님들이 그렇게 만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열자마자 학생들 일기가 있고요. 그리고 글독루기가 있고 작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이 있고요. 그리고 징검다리 한에 이렇게 기록을 이렇게 담는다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학부모 편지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쓴 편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 편지 후기라고 볼 수도 있죠. 학부모에게 보내는 편지, 학생들에게 보내는 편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집을 만들 때 우리 반 문집 이름을 무엇으로 할 것인가도 중요하겠죠. 우리 반은 참사랑땀 발자취라는 이름을 계속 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선생님들께서는 그 문집 이름을 따로따로 만들 때마다 두시기도 합니다. 그거는 선생님이 선택할 또는 학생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겠고요. 문집 맨 아래에 보면은 참사랑땀 한꺼 문집이라고 이렇게 했고요. 또 옆에도 이렇게 있죠. 이천이십이 학년도 참사랑땀 이십삼 기 참사랑땀 발자취 둔대초 삼 학년 일 반 참사랑땀 문집 삼십칠 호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참사랑땀 문집 삼십팔 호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그리고 이제 뒷면에 들어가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죠. 뒷면에 보면은 몇 톤지 있고요. 그리고 글쓴이 참사랑땀 사랑이들, 그리고 엮은이 나온 날 나온 곳 이렇게 해놓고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써뒀습니다. 세상에 한 권밖에 없어요. 잘 챙기세요. 그리고 맨 위에 우리 반 특징을 써뒀습니다. 참삼을 가꿉니다. 사랑을 나눕니다. 땀 흘려 놉니다. 지금 제가 소개드릴 내용 말고도 선생님들마다 다 다릅니다. 학생들하고 앙케이트 조사해서 넣는 문집도 있고요. 그리고 학생들 손바닥 그리고 뭐 거기다가 막 자기 특징 쓰는 것도 있고요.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것들, 그런 내용들을 담기도 하고요. 또는 우리 반만의 특성이 있죠. 뭐 프로젝트를 했다면 그 프로젝트 내용 결과물들을 주제별로 엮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문집마다 다 다른 내용들로 담을 수 있습니다. 왜? 학급살이는 다 다르니까요. 어, 문집에 들어가는 큰 내용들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밖에 표지라든지 목차라든지 그리고 싣는 차례라든지 간지라든지 그리고 문집 제목 이런 내용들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음, 문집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부터는 문집 만드는 이야기들을 조금씩 해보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